오늘 실험 제목이 무엇일까요? 네, 바로 프로펠러 자동차예요. 여러분은 발사되는 로켓을 본 적이 있나요? 로켓은 어떻게 발사되는 것일까요? 네, 로켓이 가스를 내보내는 힘만큼 로켓을 위로 밀어내기 때문이에요. 스케이트를 타며 친구를 밀어본 경험이 있나요? 왜 친구와 나 둘 다 밀려날까요? 네, 친구를 민 힘이 발생하며 나에게도 작용되기 때문이에요. 양궁 선수를 본 적이 있나요? 양궁은 어떤 원리로 멀리 날아갈 수 있을까요? 네, 양궁의 줄을 당긴 후 놓을 때 탄성력이 생겨 멀리 날아갈 수 있어요. 다음 영상을 보고 탄성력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아요.
재료를 살펴볼까요? 자, 이제 만들어 볼까요?
지지대를 예쁘게 꾸며주세요. 지지대에 프로펠러를 끼워주세요. 프로펠러 고리에 고무줄을 걸어주세요.
고무줄을 건 프로펠러를 자동차 몸체에 끼워주세요. 고정핀에 고무줄을 걸어주세요. 프로펠러를 여러 번 돌리고 놓으면 자동차가 움직여요.
실험 퀴즈.
무엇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는 걸까요? 프로펠러 자동차는 이것의 힘으로 움직였어요.
결과 정리. 어떻게 되었나요?
채우미는 부모님과 비행기를 타고 제주도로 여행을 갔어요. 문득 하늘에 떠있는 비행기는 어떻게 앞으로 나아가는지 궁금해졌어요. 비행기의 창밖을 보니 비행기 날개 아래에 있는 프로펠러가 돌아가고 있었어요. 아마도 프로펠러가 돌아가면서 비행기가 앞으로 날아가는 것 같아요. 이번 시간에는 프로펠러 자동차를 만들어 보고 그의 원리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프로펠러를 한쪽 방향으로 여러 번 감았다가 놓으면 고무줄이 풀리면서 프로펠러가 돌아가요. 프로펠러가 돌아가면서 자동차가 앞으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과학 원리. 왜 그럴까요?
프로펠러를 여러 번 감았다가 놓으면 연결되어 있는 고무줄이 탄성력에 의해 풀리면서 프로펠러가 돌아가요. 프로펠러가 돌면 프로펠러의 날개는 공기를 뒤쪽으로 밀어내요. 이때 뒤로 밀려난 공기는 허공의 공기와 부딪혀 서로 밀어주는 힘이 생기는데 이 힘으로 자동차는 앞으로 나아가게 돼요. 이와 같은 힘의 원리를 작용, 반작용의 법칙이라고 해요. 작용, 반작용 법칙이란 한 물체가 다른 물체의 힘을 작용하면 다른 물체도 힘을 작용한 물체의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인 힘을 작용한다는 법칙이에요.
퀴즈 퀴즈. 평가 정리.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다음 중 프로펠러가 쓰이지 않는 것을 고르세요.
창의 문제.
아주 평평한 길에서 두 어린이가 유모차를 밀고 있습니다. 하나는 바퀴의 지름이 30cm인 작은 바퀴, 다른 하나는 60cm인 큰 바퀴라고 합니다. 어느 쪽이 밀기 쉬울까요? 왜 그럴까요? 차례로 숫자를 따라 그려 그림을 완성하고 색칠해봐요.